하하, 오늘도 역시 돌아온 포켓몬 훔치기. 지난번에 역대급 솔가레오를 얻었었죠? 그런데 그때 녹화를 종료하고 바로 나타난 포켓몬이 있었으니 바로 환상의 포켓몬 뮤! 오늘 저의 목표는 초희귀 전설의 포켓몬을 무려 3마리나 포획하는 것이고요. 다른 기지에 가서 또다시 포켓몬들을 훔쳐야겠죠? 문 단속해주고. 이야, 여전히 저기서 싸우고 있구만. 와, 이 사람 뭐야? <gasps> 잠깐만, 저 뒤에 있는 거 저거, 이거 설마 아르세우스? 미쳤습니다. 아르세우스 처음 보는데, 아니 심지어 기라티나까지? 잠깐만, 뭐가 나온 것 같거든요? 야야야야, 내 거야! 내 거. 나도 살 거야. 아 뭐야, 돈이 없어? 에라 모르겠다. 나도 못 사면 다 못 사, 다 못 사. 저리 가! 와, 이거 가져가는 거 엄청 치열하네요. 근데 이게 포켓몬이었나? 아, 이게 아까 새로 나온 전설 등급인가 보다. 다른 서버로 들어왔는데요. 여긴 왜 이렇게 조용하지? 오, 이거 뭐야? 이 사람 지금 다크라이 훔쳐가고 있는데? 헤헤, 내가 방해했지롱. 아, 여기도 이렇게 보장이 되는구나. 5분 뒤에 전설급 2명 확정. 1시간 25분 뒤에 보장된 신? 오, 뭐야? 오, 메가리 자봉! 무조건 가져가. 야, 이거 내 거야. 아, 안돼! 오케이, 드디어 명당 자리에 입성. 이렇게 포켓몬들이 나오고 있는 장소 근처에 있는 집이 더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높더라고요. 오, 대박! 아까 그거 나왔다. 바로 먹어야 돼. 바로 먹어야 돼. 바로 먹어야 돼. 나이스! <laughs> 내 거지롱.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 자세히 보니까 시크릿 등급이네. 포켓몬 훔치기 2일차 만에 시크릿 등급 포켓몬 포획 성공! 근데 이게 언제부터 포켓몬이었지? 해골몽인가? 아, 지금이 할로윈 특집이지? 이게 아마 해골몽인데 할로윈 특전으로 나온 시크릿 등급의 포켓몬인가봐요. 야야야야야야! 어딜 훔쳐가 이 녀석이. 바로 서버 나가버리기. 잠깐만, 여기서도 비공개 서버를 만들면은 내가 독식할 수 있는 거잖아. 사이 포켓몬 훔치기. 우와, 그냥 바로 갱신해버려. 드디어 나만의 서버에 접속. 입장하자마자 이것도 뭐야? 이것도 시크릿 아니야? 자, 시크릿 등급의 페리포가 나왔습니다. 펠리컨인가? 나이스! 와, 이거 비공개 서버가 아주 좋구만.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아까 좀 전에 얻었던 해골몽보다는 2배 안 좋긴 하네요. 아, 그러면은 지금부터 그냥 환생을 해버릴까? 여태까지 얻었던 전설이랑 환상들이 아깝긴 하지만은 어차피 환생은 해야 되니까 빨리 해버리자. 뭐지, 왜 환생이 안 돼? 아, 이거 캐터피랑 아라리가 필요하구나. 어쩔 수 없지. 포켓몬을 좀 팔아야겠어. 자, 알 나왔구요. 바로 또 캐터피. 자, 이러면은 환생이 되겠죠? 오, 1환했다. 아, 돈이 없어. 이러면 어쩔 수 없지. 훔쳐가는 수밖에. 헤헤, 가자. 아, 아니 저거 멜메탈? 갖고 싶다. 일단 제일 비싸 보이는 거 훔쳐가. 오케이, 로브도. 이환생이 필요한 이건 뭐지? 아, 단대기구나. 오케이, 하나 가져가.
3 밀리언을 벌어야 되는데 돈 벌기가 너무 어려운데요? 아, 이거 큰 거 한 방을 노려야 되는데. 오, 아이 뭐야 이거. 아이 모르고 턱 침붕했어. 안돼, 이거라도 가져가. 헤헤, 훔쳐가야겠다. 오, 아! 오, 멜메탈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얘들아, 여기 맛집이야. 도망가! 아하하. 예, 무조건 훔쳐. 안돼, 막혔다. <laughs> 오, 슈퍼 팬텀이다. 잠깐만, 이건 먹어도 되지 않나? 오케이, 특성 묻은 팬텀. 좋았어. 팬텀 덕분에 3 밀리언 모았습니다. 그럼 바로 환생. 칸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다음 환생부터 칸이랑 층이 올라가나봐요. 또가스랑 개구리. 오, 개구마르! 에? 돈이 없어? 으흐, 마침 여기가 열렸구만. 잠만보 하나 가져갑니다. 무려 스트롱 특성이 붙은 잠만보. 우와, 메타그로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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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나이스! 오케이, 하나 더. 이번에 메가리자몽 가자! 뚜시. 하하하, 이미 다 가져갔쥬? 나이스! 이렇게 해서 600종 메타그로스 전설 등급, 거기다가 메가리자몽 X 또 전설 등급. 와, 돈 진짜 많이 들어온다. 자, 그럼 환생재료인 개구마르랑 또가스. 오! 메가 특성이 붙은 팬텀. 아니, 여기 잘 보면은 메타그로스가 전설 등급이지만 특성이 없기 때문에 1.6K이고, 팬텀 같은 경우에는 메가 특성이 있기 때문에 3.1K죠. 역시 포켓몬 훔치기도 특성이 좋고 봐야 돼. 자, 이제 이 정도면은 개인 서버 와서 활동해도 되죠. 그리고 현재 2환생을 했기 때문에 2환생 아이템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뭐지? 피카츄 소드? 오, 좋아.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부계정을 몇 개 돌려가지고 쓸만한 포켓몬들은 쟁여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오, 루카리오 오랜만이다. 부계정 접속 완료. 지금부터는 초희귀 포켓몬들을 이 기지에다가 저장할 수 있겠습니다. 그나저나 여기도 세계 랭킹이 있네요. 우와, 어마무시한 유저들이군. 오케이, 환생. 아! 모르고 포켓몬들 저장 안 했다. 어쩔 수 없지. 빨리 하나 훔쳐오는 수밖에. 멜메탈 빠잉. 제발! 아! 오, 그러고 보니 내 기지 2층이 되었구나. 와, 대박. 이게 사다리인가? 오, 나이스. 이야, 이거 멋있는데? 으아, 오늘도 역시 등장한 그란돈. 와, 진짜 갖고 싶다. 아니, 지금 제 비공개 서버에 다크라이가 나왔는데 살 수가 없어요. 나이스! 칠색조 훔치는데 성공했습니다. 다음 환생 재료는 꼬마돌이랑 푸린. 꼬마돌 나왔다. 오, 잠깐만. 지금 제 비공서버에 마신 후파가 나왔습니다. 오, 잠깐만, 돈이 없다고? 아니, 말도 안 돼. 나 칠색조 돈.
아, 65 밀리언이야. 와, 돈이 없어서 이렇게 오늘 두 마리의 환상의 포켓몬을 보내는구나. 오, 저거 뭐야? 갑자기 뭐가 나올 것 같은데요? 잠깐만, 저건 아르세우스? 울트라 팬텀? 아, 이게 울트라 특성이구나. 아까 메타그로스가 1.6K였는데 고오스가 울트라 특성 묻으니까 2.6K인데요? 제가 볼 땐 지금까지 특성 중에서 울트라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실색조가 3K인데 일반 포켓몬들이 더 좋네? 오, 또 울트라 팬텀. 아, 지금 저거 자세히 보니까 아르세우스가 무슨 뭐 빔을 쏴주는 거네. 그쵸? 잘 보면 아르세우스가 있죠? 아, 끝났다. 다음 환생까지는 34 밀리언이 필요하니까 부지런히 모아야겠는걸. 이야, 메타그로스 자연 spawn 350K면 살 수 있죠? 좋았어. 우와, 겁나 거대해서 양쪽에 있는 포켓몬이 다 가려지네. 돈 한 번만 더 먹으면은 환생할 수 있겠는데요? 오케이, 환생 준비 완료. 오, 뭐야? 갑자기 또다시 전설 스폰 이펙트가? 예? 이게 뭐야? 야, 이거 돈 없어서 못 사는데 엄청 초익인데요? 아, 이거 만화 원피스에 있는 루피네. 에이팜이랑 합쳤네요. 와, 이거 특전 시크릿 같은데? 어쩔 수 없지. 일단 포켓몬이나 옮기자. 환생! 아마 2층에 칸이 늘었겠죠? 두 칸이 됐군. 다음 환생은 속원용이랑 독침붕. 일단 속원용 먹어놓고. 이 기지에 독침붕 있었네. 지금 제가 4환생까지 했으니까 여기 있는 이 더스크라는 아이템까지 살 수 있네요. 우와, 이 검 뭐야? 겁나 멋있게 생겼다. 검마다 고유 능력이 있는 건가? 딱히 고유 능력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멋스러움만 추가되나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4환생까지 해봤고 신규 아이템, 신규 전설들을 포획해봤습니다. 영상 끝에 이 컨텐츠의 이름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제목은 수집품을 훔치세요라는 게임이고 Steal a Collection이라는 영어 이름으로 돼있네요. 그럼 모두 사빠!